10층 큰나무 아파트에 여름이왔어요. 부시카 에쓰코 글, 스에자키 시게키 그림, 김정화 옮김, 아이세움. 맴맴맴맴. 매미가 시끄럽게 우는 한여름이에요. 큰 나무 아파트인 관리인 둘이는 여우 음악가를 배웅하러 나왔어요. 즐거운 연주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두리씨. 다녀올게요. 둘이가 아파트 안으로 다시 들어가려는데 꼬마 어치들이 파닥파닥 밖으로 나왔어요. 아! 두리 아저씨다. 안녕하세요, 두리 아저씨. 우리 바다에 놀러 가요. 가서 두 밤 자고 올 거예요. 둘이가 흐뭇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어치씨네도 오늘부터 휴가시군요. 큰 나무 아파트가 꽤 적적하겠는걸? 개구리 씨는 어제부터 수영 합숙 훈련이고 토끼 간호사들은 가족을 만나러 갔고 원숭이 씨는 친구를 도우러 당분간 집을 비운다고 했으니. 그때 5층에 사는 다람쥐 요리사가 계단을 총총 내려오며 말했어요. 레스토랑을 며칠 닫으려고 하는데 괜찮겠지요? 오, 어디 여행이라도 가시나요? 호박 수프가 맛있기로 유명한 숲의 호텔 가요. 가서 연구 좀 해보려고요. 그렇군요. 잘 다녀오세요. 집은 걱정 마시고요. 다들 즐거운 여름 휴가를 보내겠군. 그렇다면 이제 9층에 올빼미 할아버지와 10층에 하늘 다람쥐 씨만 남았는데 집에서 쓸쓸해 하실지도 모르니 잠깐 들여다볼까? 둘이는 뒷짐을 지고 계단을 올라갔어요. 똑똑똑. 올빼미 할아버지, 별일 없으세요? 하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하늘 다람쥐 씨 집에 가셨나? 둘이는 10층으로 올라갔어요. 하늘 다람쥐 씨의 집 문에는 이런 쪽지가 붙어 있었어요. 올빼미 씨와 함께 온천에 갑니다. 이틀 정도 푹 쉬다 올 거예요. 너무 이른 아침이라 인사도 못하고 창문으로 살짝 나갑니다. 하늘 다람쥐. 아, 그러면 큰 나무 아파트에는 나 혼자 남게 되나? 나. 둘이의 목소리가 복도 곳곳에 메아리 쳐졌어요. 아이고, 큰일이네. 아파트를 단단히 지켜야겠어. 지금 당장 바깥문을 잠가버려야지. 둘이는 서둘러 계단을 콩콩콩 내려갔어요. 그런데 실례 좀 합시다. 거대한 고슴도치가 문을 박차고 들어왔어요. 둘이는 바들바들 떨며 물었어요. 누구세요? 밖에서 보니 창문이 닫혀 있던데 전부 비었나? 그건 왜? 그렇다면 일이 수월하겠군. 이 몸은 빈집에서 이것저것 가져가는 빈집 털이시다. 안 돼요! 둘이가 두 다리로 딱 버티고 섰어요. 그러자 빈집 털이가 소리쳤어요. 비키시지? 콱 밟아버리기 전에. 그런데 그때 큰 나무 아파트 밖에 있던 매미떼가 우그르르 밀어닥쳤어요. 매미들은 빈집 털이를 향해 마구 달려들었어요. 맴맴맴맴맴 징징징징징징. 우와, 그만해. 귀가 찢어질 것 같아. 빈집털이는 괴로워하면서 밖으로 도망쳐 버렸어요. 고마워요, 매미 여러분. 덕분에 살았어요. 둘이는 매미들을 향해 웃으며 손을 흔들었어요. 이제 밀린 일을 해볼까? 큰나무 아파트 주민들이 돌아오기 전에 반짝반짝 깨끗이 치워놓아야지. 둘이는 안심하고 대청소를 시작했어요. 툭, 툭, 탁, 탁, 쓱쓱. 낡은 카펫도 창고에 옮겨두었지요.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맴맴맴맴. 매미 소리도 사라졌지요. 밖이 조용하니 조금 쓸쓸한걸. 둘이는 저녁밥을 깨작깨작 천천히 먹으며 달걀 귀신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히, 히. 이게 무슨 소리지? 무섭지만 그래도 확인해 봐야겠지? 둘이는 빗자루를 꽉 움켜잡고 이상한 소리가 난 위층으로 올라갔어요. 그때 어두운 구석에서 무언가 희끗 빛났어요. 히, 히. 오싹오싹 후덜덜 후덜덜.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그것은 창고 문 밖으로 빠져나온 카펫이었어요. 히, 히. 휴, 청소할 때 밀어넣은 카펫이 넘어져서 문을 미는 소리였구나. 둘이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원숭이 목수씨가 돌아오면 고쳐달라고 해야겠어.
며칠 뒤 휴가를 떠났던 다람쥐 요리사가 가장 먼저 큰나무 아파트에 돌아왔어요. 두리 씨에게 줄 선물은 새로 배워온 호박수프예요. 기대하세요. 뒤이어 어치 가족도 짹짹거리며 나타났어요. 우리 왔어요, 두리 아저씨. 그동안 심심했지요? 여기 기념품이에요. 꼬마 어치에게 선물을 받은 두리는 방긋 웃었어요. 우와, 예쁜 조개 껍데기네요. 곧이어 온천 여행을 갔던 하늘 다람쥐 씨와 올빼미 할아버지도 두리에게 줄 간식을 들고 돌아왔어요. 토끼 간호사들과 원숭이 씨, 개구리 씨도 속속 도착했지요. 두리 씨, 우리만 시원한 휴가를 보내고 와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저도 큰나무 아파트에서 오싹오싹 서늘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마지막으로 여우음악가도 큰나무 아파트에 돌아왔어요. 두리 씨, 잘 있었어요? 어휴, 이 시끄러운 매미들은 어떻게 내쫓아야 하나? 그러자 두리가 허둥지둥 달려오며 외쳤어요. 아이고, 안 돼요! 그런 말씀 마세요. 작가의 말. 큰나무 아파트를 관리하는 두더지 두리는 늘 기운이 넘쳐요. 큰나무 아파트가 단단하고 든든하게 느껴지는 건 어쩌면 두리의 씩씩함과 용기 덕분인지도 모르지요. 이번 10층 큰나무 아파트에 여름이 왔어요에서도 두리가 거대한 고슴도치에게 당당히 맞섰기에 여름을 즐기던 매미들도 한달음에 날아와 도와주었어요. 이제 큰나무 아파트 주민들은 실수로라도 매미에게 시끄럽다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